안녕하세요, 보쨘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무드 tracker라는 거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무드 tracker는요, 한 달 동안 나의 기분을 기록해 놓는 표라고 보시면 돼요. 왜 어느 날은 내가 좀 화가 나는 날이 있고, 어느 날은 좀 우울한 날도 있고요. 어떤 날은 행복한 날도 있잖아요. 그런 하루하루의 기분을 정리를 해놓는 거예요. 오늘 제가 만들 무드 tracker는 그림입니다. 여기에다가 예쁜 꽃을 그리고 그 꽃잎 하나하나를 제 기분을 상징하는 색깔로 표현을 할 거예요. 해서 오늘은 첫 번째로 과꽃을 그럴듯하게 그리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 그린 일러스트를 가지고 무드 tracker를 만들어 볼 거예요. 긴 말할 거 없이 바로 moodtracker 만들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제가 예전에 다이어리 꾸밀 때 사용했던 속지인데 두께가 딱 적당한 것 같아서 여기에다가 그림을 그리고 사이즈 맞춰서 나중에 자를 거예요. 여기에다가 과꽃을 그려볼게요. 어렵다고 생각이 되실 수도 있는데요. 우선은 커다란 원을 하나 그립니다. 그리고 약간 위쪽에 중심을 잡아주세요. 이 상태에서 꽃잎은 여기 뒤쪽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감싸듯이 올라올 거예요. 어떤 형태인지 대충 감이 오시나요? 꽃잎의 형태가 이렇게 봉오리 감싸지는 모양이다 라는 거를 머릿속에다가 기억을 해놓고 여기 가운데에다가 수술 같은 거를 좀 그려놓은 다음에 가운데로 몰린 꽃잎 부분을 그린 거예요. 이 바깥쪽에 꽃잎도 그려줍니다.
너무 디테일하게 그리실 필요 없고요. 그냥 요 정도만 되어도 돼요. 그 다음에 조금 간격을 두고 또 꽃잎을 이렇게 이제 이쯤 되면은 꽃잎에 벌어진 부분들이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이 연필선은 스케치니까요. 너무 완벽하게 그려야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손에 힘을 빼고 살살 부드럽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바깥쪽에 한 번 더. 근데 너무 이렇게 똑같이 들어가면은 꽃이 진짜 꽃 같지 않고 이상하게 약간 괴기스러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약간 위치라든지 방향은 일부러 틀어서 그려주셔도 좋아요. 그리고 오늘 이 꽃잎, 꽃잎 하나하나가 하루가 될 거거든요. 구월은 삼십 일까지 있으니까 삼십 장 이상은 되어야 해요. 줄기 얇게 그리고, 사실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게 과꽃이랑 똑같은지 모르겠어요. 그냥 특징만 <laughs> 따와서 그리고 있는 거니까요. 너무 실제 꽃이랑 비교하지는 말아주세요. 가운데 이 꽃을, 이 꽃이 포인트가 될 거라서요. 요 꽃이요. 주변에 그리는 꽃들은 디테일을 살려주지 않을 거예요. 그냥 어느 정도 형태만 갖추도록 그릴 겁니다. 이렇게 과꽃 스케치가 끝났어요. 그 다음에는 제가 오늘 사용할 펜은 시그노 검정색 펜이고요. 두께는 영 점 이팔이에요. 잉크가 빨리 말라서 좋더라고요. 이제 이 꽃잎들을 하나씩 따라서 그리는데요. 잘 보세요.
우선은 빨리 선을 그으면은 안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선을 긋습니다. 하지만 손의 힘은 좀 가볍게 빼고 그으시는 편이 좋고요. 선의 끝과 끝을 모두 이어주지 않아요. 왜 약간 대충 그린 듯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낼 거예요. 자, 이제 줄기를 그리는데 줄기도 선을 처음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서 <laughs> 그리지 않고요. 중간중간에 끊어줍니다. 완성하고 난 다음 이 연필선을 다 지우고 난 다음에 보면은 빨리 슉슉 그린 듯한 느낌이 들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결코 급하게 그리지 않아요. 왠지 짙게 그림자가 질 것 같은 부분만 펜으로 조금씩 빗금을 그어줄게요. 일러스트의 분위기를 조금 살려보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잉크가 다 마른 것 같으니까 연필선을 지워볼게요. 꽤 그럴듯한 꽃이 그려지지 않았나요? 진짜 따지고 보면은 조금 엉망인데 보기에는 그렇게 크게 티가 안 나요. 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오늘 사용할 속지는 미뉴잇의 모눈 속지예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무드 tracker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구독자분이자 저의 인스타 친구분에게 저번에 교환 영상 때 저랑 같이 다꾸 물품, 그러니까 메모지 교환하셨던 분인데요. 이번에 저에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인스타에서도 자랑을 한번 했었는데 유튜브에서도 자랑을 한번 해야죠. 굉장히 많이 보내주셨거든요. 그 중에서 오늘 분위기에 좀 어울릴 법한 빈티지 스티커들을 이용해서 무드 tracker를 조금 꾸며보려고 해요. 일단 몇 가지 스티커를 오려놨는데요. 붙이면서 조금 더 필요한 스티커들은 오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거의 다 끝나가요. 이렇게 선물 받은 빈티지 스티커들도 오려서 붙였고요. 그림도 붙였고 September mood tracker라는 글자도 필기체로 썼습니다. 일단은 꽃잎에 날짜를 쓸 거예요. 안에서부터 구월 일일, 이일, 삼일, 사일, 오일 하루에 하나씩 색칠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꽃잎을 엄청 많이 그려서 좀 남았어요. 그래서, 어, 날짜를 한 번씩 더 써보려고 해요.
이렇게 보면은 구월 일일에는 이 꽃잎과 이 꽃잎을 색칠하면 되고요. 구월 이일에는 이 꽃잎과 이 꽃잎을, 삼 일에는 요거랑 요거를 색칠하면 돼요. 어떤 색으로 색칠을 하냐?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분홍색, 보라색. 이렇게 다섯 가지 색깔로 감정들을 구분했어요. 만약에 구월 일일에 제가 우울했다면 요 보라색을 칠할 거고요. 구월 이일에 약간 행복했다면 주황색을, 구월 삼일에 그냥 그저 그랬다면 분홍색을 칠할 거예요. 그러면은 한 달이 다 지난 다음에 제 꽃은 과연 어떤 색이 되어 있을까요? 짠! 이렇게 무드 트래커가, 구월 무드 트래커가 완성되었습니다. 과연 구월 한 달이 지난 후에 저의 꽃은 어떤 색으로 완성이 되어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노란빛에 가까웠으면 좋겠는데 사실 보라색이더라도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이번이 처음으로 시작하는 무드 트래커예요. 그동안 한번 해봐야지 생각만 하고서 한 번도 시도를 해본 적은 없었는데 이 무드 트래커가 완성이 되고 나면은 인스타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인스타는 더보기란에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제 평소 다꾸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인스타 놀러와 주세요. 오늘 다꾸는 여기서 끝! 여기까지입니다.
아, 저도 이제 자야겠어요. 졸려요. 모두들 안녕.